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. 자, 오늘도 DDSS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저번 시간에 main quest line tier four 진행을 좀 해봤습니다. 근데 이제 기계들을 좀 제작을 하기 위해서는 엔더월드를 조금 갔다가 와야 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요거는 좀 미뤄두도록 하고요. 그러면은 오늘 좀 해볼 거는 이 슬라임 청크를 좀 활용을 해보고 싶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이거 계속 작업을 하면서도 슬라임이 한 마리도 나오지 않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슬라임이 나올 수 있도록 좀 구성을 해볼 겁니다. 그러기 위해서 이 파란색 점액질 잔디를 좀 가지고 왔고요. 요 녀석을 좀 깔아줄 생각입니다. 근데 지금 여기에 요런 녀석들 있잖아요. 발광석. 요런 것들이 깔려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을 좀 주의를 해가면서 깔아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바꿔주는 거는 대충 한 요 녀석으로 이용을 해서 바꿔주게 될 거고요. 여기서 이제 흙을 좀 꺼내서 여기다가 등록을 좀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조금 넓은 면적을 한꺼번에 바꾸기 위해서 준비를 좀 해줘야 될 게 있는데, 얘 지금 사이즈가 일 곱하기 일이잖아요. 요 녀석을 좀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. 요거는 쉼표를 이용을 해서 크기를 좀 늘려줄 수가 있고요. 이렇게 바꿔주면은 되는 거겠죠. 요거를 아마 더 늘릴 수가 있을 거예요. 더 늘리게 되면은 십일 곱하기 십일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하게 쓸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되고요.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바꿔주면은 뭐 간편하게 바꿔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오, 좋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다 바꾼 다음에 요 녀석 있잖아요. 파란색 점액질 잔디라고 하는 녀석을 깔아주게 되면은 아마 얘가 이제 다 옆으로 퍼트리면서 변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심어 놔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얘가 주변으로 퍼지면서 아마 파란색 점액질 잔디로 변하면서 이제 슬라임이 저 잔디 위에서 아마 스폰이 될 것 같은데 그것도 지켜봐야 되겠죠. 자, 일단은 보면은 어, 흙이 좀 많이 없네요. 요거를 좀 더 이제 늘려서 흙을 좀 퍼온 다음에 계속 작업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얘도 마찬가지로 흙이 이만큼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파란색 점액질 잔디로 이렇게 채워주도록 하고요. 어, 요것도 이제 퍼져나가기를 조금 기다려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여기가 좀 전체적으로 차게 되면은 여기서 슬라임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좀 해보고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흙을 좀 더 많이 캐오기 위해서 요 녀석을 업그레이드를 좀 해야겠죠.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것들을 좀 확인을 해보면은 트리비움이 좀 들어가기 때문에 요 정도는 지금은 좀 제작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그래서 이쪽으로 날라와 가지고요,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한 재료들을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하죠. 일단은 요거 네 개만 제작을 하면 되기 때문에 금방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. 오, 좋아요. 자, 그러면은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 이렇게 슬롯을 좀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예전에는 오백십이 개까지만 저장이 됐던 게 이제 아마 제한이 좀 늘었을 거예요. 어, 지금 당장은 몇 개까지 들어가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더 많이 들어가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얘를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은 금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고요. 요거는 오스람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강화유리가 똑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은 금까지는 좀 업그레이드를 해주도록 할까요? 요 정도까지는 쉽게 업그레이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들어주게 되면은 뭐 어차피 퀘스트 완료는 안 되겠죠. 자, 그리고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는 다이아몬드, 여기에는 어, 트리토나이트라고 하는 녀석이 들어가고요. 요거는 제작을 했던가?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까요? 보면은 세 개 정도를 만든 적이 있네요. 요걸 만들기 위해서는 뭐가 들어갔었죠? 한번 확인이나 해봅시다. 더 만들지 말지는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, 어, 코발트랑 테락스를 이용을 해서 만드는 건데, 테락스 같은 경우에는 어, 요렇게 좀 제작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. 음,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. <laughs> 자, 그래서 어, 테락스는 그냥 쉽게 제작을 할 방법은 없는 것 같고요. 그냥 주조로만 제작을 하던가, 어, 어드밴스드 알로이에서 제작을 할 수가 있네요. 여기는 훨씬 더 많이 나오는군요. 오, 좋아요. 그러면은 검색을 해가지고 어, 만들 수 있으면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이렇게 필요한 재료들을 좀 준비를 했으면은 요거는 Advanced Alloy Furnace에다가 좀 집어넣어 보도록 합시다. 여기다가 대충 넣어주면 되겠죠? 그러면은 잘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. 오, 좋아요. 잘 만들어지고 있어요. 자, 일단은 세 개씩 제작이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원래 일 대 일 대 일로 집어넣어서 하나가 나오는 거였는데 요 정도면은 꽤 괜찮은 효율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잘 만들어주고 있고요. 얘를 이제 다 만들게 되면은 다른 녀석이랑 합쳐가지고 어, 써야 되는 녀석을 한번 제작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것도 이제 한 번 더 조합을 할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해가지고 만들어 보자면은 여기다가 이제 코발트랑 섞어서 제작을 해주는 요 녀석을 만들어주면 되는 거잖아요. 어, 근데 Boosting Mix를 안 쓰고는 만들 수가 없는 건가요? 음, 요것도 한번 다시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Boosting Mix를 안 쓰고도 제작을 할 수가 있네요. 근데 어, 코발트 개수만큼만 나오는군요. 좋습니다. 어, Boosting Mix를 쓰게 되면은 들어가는 주개 개수만큼 나오게 되고요. 어, 뭐, 뭐 이 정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다 만들어졌을 거예요. 좋아요, 좋아요. 자, 그러면은 어, 가서 한번 가지고 와 보도록 합시다. 자, 먼저 이쪽으로 가가지고요, 필요한 코발트를 좀 챙겨 가지고 오도록 하고, 얘를 이제 가져다가 합쳐주면은 되는 거겠죠. 뭐 간단하게 놓고 넣어주면은 알아서 잘 조합을 해주게 될 거고요. 뭐 잘 만들어진 녀석은 이쪽으로 나오게 되겠죠. 어, 제가 이걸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총 필요한 분량은 열여섯 개니까 열여섯 개만 나오게 되면은 가지고 가서 한번 제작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 정도면은 충분한 것 같죠? 그리고 잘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설마 용암이 부족해서 전력만 먹는다는 그런 일은 생기지는 않겠죠. 뭐 일단은 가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여기서 만들어 줄 거는 얘를 이제 한번 업그레이드하는 요 녀석 다이아몬드 눌 패널 좀 제작을 해볼 거고요. 여기에는 다이아몬드 블럭이 좀 들어가기 때문에 요 정도는 준비를 좀 해줘야겠네요. 자, 일단은 다이아몬드를 블럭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. 가운데 또 뭐가 들어갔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겠네요. 가운데가 지금 안 들어가 있으니까 요것도 확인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Reinforced Glass가 들어가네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납강화 유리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 녀석이기 때문에 어, 좀 곤란하긴 한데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먼저 필요한 거는 요 녀석을 네 개 압축을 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납강화 유리가 필요했죠. 글라스 검색을 해서 납강화 유리를 좀 꺼내 주도록 할 건데 뭐 살짝 부족해 보이네요. 그러면은 요 녀석을 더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만들기 위해서는 obsidiorite를 이용을 하던가 아니면은 바나디움을 이용을 하면 되는데 어, obsidiorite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있나요? 그거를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. Obsidian 검색을 하게 되면은 obsidiorite가 가지고 있는 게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보면은 가루로도 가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요걸 사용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흑요석 가루가 필요하죠. 요거는 좀 갈아 놓은 게 있을 거기 때문에 요렇게 들고 가가지고요. 일단은 좀 합금으로 제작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얘를 합금으로 만드는 데는 어, Advanced Alloy Smelter까지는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. 뭐 요거 요거 넣게 되면 알아서 잘 구워주게 될 거고, 자, 필요한 거는 열두 개 정도기 때문에 한 번만 구워지게 되면은 바로 가지고 가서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좋아요. 그러면은 얘를 만드는데 필요한 걸 다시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이렇게 확인을 해보게 되면은 일단은 이 곱하기 compressed 돌이 필요했었기 때문에 돌을 좀 압축을 시켜줘야 될 텐데 어, 압축을 좀 많이 시켜줘야 될 것 같죠. 대충 한 요 정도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한 번 더 압축을 시켜가지고 들고 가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자, 요 정도면은 충분한 것 같죠. 자, 그 다음에 어드밴스드 알로이를 이제 플레이트로 좀 바꿔가지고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가지고 가서 플레이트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플레이트로 만들어주게 되면은 될 것 같고요. 오, 좋아요. 자, 그러면은 얘를 이제 가지고 가서 사용을 좀 해보면은 될 것 같죠? 일단 필요한 재료들은 거의 다 준비를 한 것 같은데 티베리움 블럭이 하나 필요했었으니까 이것도 준비를 해가지고요. 한번 만들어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바로 제작을 해 보도록 하죠. 이렇게 만들어주면 될 건데 이거는 여기서 제작을 좀 해줘야겠죠. 그래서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될 거고요. 네 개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. 그리고 다이아몬드 블럭도 다 만들어졌겠죠. 자, 그러면은 바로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U 눌러가지고요. 얘를 만드는 게 아니라 자, 요 녀석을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겠습니다. 좋아요. 자, 나머지 재료들은 다 집어넣어 가지고요. 얘를 네 개 꺼내주게 되면은 음, 바로 제작을 해볼 수가 있게 될 거고요. 얘를 이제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은 최종 단계의 아이템이 되게 될 텐데, 음, 요걸 만드는 데 들어가는 거는 솔라리움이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강화된 에메랄드 결정 블럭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요걸 만들 수가 없네요. 자, 솔라리움 같은 경우에는 만드는 방법이 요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, 여기에는 어, 뉴클리움이라는 거가 들어가고요. 자, 우라 플루이드가 들어가고요. 자, 그 다음에 베릴리움이라는 녀석이 들어가네요. 좀 뭐 만들어 본 적이 있는 것도 있고 만들어 본 적이 없는 것도 있을 텐데 요거는 나중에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아이템 슬롯이 어, 삼천이백 개까지 들어간다고 하는군요. 어, 요거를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이게 말이 되나요? 이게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는군요. 좋아요. 어, 일단 뭐 좋습니다. 이대로 좀 사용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흙을 좀 채워와 가지고 흙을 밑에다 깔고 이제 슬라임 키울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면은 될 것 같은데, 자, 내려가서 다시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아마 어느 정도 퍼져 있긴 있겠죠? 그러면은 확인을 잠깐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점액질 잔디가 조금 퍼졌습니다. 근데 제가 여기까지 왔는데도 슬라임이 스폰 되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자, 슬라임을 좀 원활하게 스폰을 시키기 위해서 한 이십사 블럭 정도 떨어져 가지고요. 슬라임이 스폰 되는지 잠깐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죠. 자, 일단은 조금 기다려 봤는데 어, 슬라임이 안 나오는 것 같네요. 어, 이거는 아씨 어떡하지 그럼? 이거를 슬라임 섬에다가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렇기 때문에 어, 슬라임으로 이용을 해서 마나를 만드는 거는 조금 포기를 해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이긴 하네요.
어. <laughs> 좋습니다. 아, 아쉽게 됐어요. 슬라임으로 좀 편하게 마나를 좀 공급을 해보려고 그랬는데 요거는 조금 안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는 일단 그래도 일단 흙을 좀 캐와가지고 저거는 어, 점액질 잔디로 어, 다 채워놔 보도록은 하겠습니다. 혹시 모르니까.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좀 진행을 해볼 만한 걸 좀 찾아보도록 할까요? 어, 지금 진행을 해볼 만한 퀘스트가 이 화이트 매직 쪽을 좀 진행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뭐 육 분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더 만들어봐도 괜찮겠죠. 좋아요. 자, 그러면은 먼저 야간 가루를 제작을 좀 해야 되는데 얘는 제가 어, 하나 정도는 좀 제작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지금 만들어 놓은 게 있고요. 만드는 데 들어가는 거는 드릴티움이랑 그 다음에 mana plate, 두간가루, 석탄블럭, 먹물주머니, 아쿠아마린 정도가 들어갑니다. 어, 일단은 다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이고요. 요거는 야광 제작대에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 기능이 하나 있는데 얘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일정 시간 몬스터를 스폰을 해주는 기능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그 녀석을 이용을 해서 몬스터를 파밍을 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진행을 좀 해도 됩니다. 근데 여기서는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좀 안전을 확보한 상태에서 사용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은 그 다음 퀘스트를 좀 해보도록 하죠. Infused Wood라고 하는 주입된 나무 제작을 좀 하는 건데 요거는 참나무를 집어넣어주면 된다고 합니다. 액상별빛에. 그래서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자, 일단은 양동이를 좀 꺼내주도록 하고요. 여기다가 액상별빛을 좀 떠주도록 할 겁니다. 뭐 대충 한 버킷 정도만 떠주면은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 구멍을 내고 여기다가 액상별빛을 이렇게 놔두게 되면은 준비가 완료죠. 자, 여기다가 나무를 담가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게 될 거고요. 어, 일단은 한 세트를 넣는데 이게 바로 바뀌지는 않는가 보군요. 오, 좋아요. 이런 식으로 다 바뀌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 퀘스트를 좀 진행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자, Reinforced Slate를 얻게 됐고요. 이거는 블랙 매직 아닌가요? 이게 왜 여기서 나오지? 자, 그 다음에 진행을 해줘야 되는 거는 육분이라고 하는 녀석을 제작을 해주면 됩니다. 자, 육분의를 만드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star metal 주괴가 들어가는군요. 어, star metal 주괴를 제작을 하기 위해서는 stardust를 좀 구해야 되고요. 음, stardust를 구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딱히 이렇다 할 방법은 나와있지 않습니다. 그냥 star metal을 얻는 방법이 좀 나와 있고요. 스타 메탈을 얻는 방법은 부여장치에서 좀 제작을 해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는 Abyssium이라고 하는 녀석이 필요하고 Intermedium, 그 다음에 Inery, 그 다음에 Blood Iron ingot이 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작을 좀 해볼 수가 있는데 이 Abyssium이라는 녀석이 이제 엔더월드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이 녀석을 진행을 하기 위해서도 엔더월드를 좀 다녀와야 되는 거겠네요. 자, 그러면은 자, 엔더월드를 가기 위해서는 엔더의 눈을 좀 이용을 해줘야 될 거고요. 엔더의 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은 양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뭐 혹시 모르니까 한 스물네 개 정도 엔더의 눈으로 만들어서 사용을 좀 해보면 될 것 같고요. 요거는 마찬가지로 좀 준비를 해주면 되겠네요. 자, 뭐 대충 이쪽으로 가가지고요. 여기다가 엔더 진주랑 그 다음에 블레이즈 가루를 좀 넣어주면은 될 것 같고요. 대충 요 정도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뭐 알아서 제작을 해주겠죠. 그리고 엔더의 눈을 이용을 해서 이제 엔더 포탈을 좀 찾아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엔더 유적을 좀 더 효율적으로 찾을 수 있는 녀석이 있는지 좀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, 어, 예전 모드팩에서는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딱히 그런 게 없어 보이네요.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엔더의 눈을 그냥 던져가지고요. 필요한 엔더 유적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딱히 보이는 게 없어 보이네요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차피 엔더의 눈 좀 많이 만들었으니까 엔더 유적을 좀 찾으러 가보도록 하죠. 아마 유적 자체만 찾으면은 들어가는 입구 찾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. 왜냐면은 맵이 있으니까요. 자, 일단은 요것들은 다 집어넣어 버리도록 하고요. 이 엔더의 눈을 던져가지고요. 엔더 유적은 좀 찾아놔 보도록 합시다. 뭐 엔더 드래곤 언제 잡으러 갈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엔더 유적 정도는 찾아놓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자, 이쪽 방향으로 쭉 날아가면 된다고 하니까 대충 이쪽 방향으로 좀 날아가 보도록 하고요. 아마 근처에 좀 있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근처에 있진 않겠죠. 대충 여기서 한 번 더 던져주도록 하고요. 그러면은 여기쯤 좋아요. 그러면 좀 더 이쪽으로 날아가 주면은 될 것 같네요. 자, 좀 한참 날아간 다음에 다시 한번 던져보도록 하죠. 자, 여기서 한번 더 던져보도록 합시다. 던져주면은 마찬가지로 꽤 멀리 날아가는군요. 그러면은 아이고 <laughs> 이 녀석 회수를 해가지고 다시 이쪽 방향으로 좀 날아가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것도 좀 한참 날아가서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. 자, 여기서도 한번 던져주게 되면은 저쪽으로 좀 날아가고요. 어, 또 멈추게 되고 깨져버렸네요. 좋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엔더 유적까지 엔더의 눈을 던져가면서 좀 찾아가야 되니까 어, 엔더 유적을 찾은 다음에 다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일단은 찾은 것 같습니다. 아마 이 밑에 쪽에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 밑에 쪽을 좀 파고 내려가 보도록 합시다. 아마 바로 나오겠죠? 대충 삽으로 좀 파고 내려가고요. 그 다음에 곡괭이로 좀 파고 내려가다 보면은 나올 것 같아요. 아마 이쪽 바로 밑에 있지는 않겠지만 일단 그래도 좀 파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충 오 일단은 던전은 좀 나왔고요. 일단 들어가는 입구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자, 일단 돌아다니면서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 가면 오 바로 여기 있네요. 좋습니다. 자, 요거는 바로 깨버리도록 하고요. <laughs> 자, 이런 것들은 바로 처리를 좀 하도록 하고 요거를 바로 부셔버리도록 하죠. 자, 좋습니다. 일단은 필요 없는 어, spawner는 처리를 했고요. 그러면은 얘를 이제 다 채워주게 되면은 포탈이 열리면서 엔더 드래곤을 잡으러 갈 수 있게 될 겁니다. 자, 일단은 포탈 대충 좀 열어주도록 하고요. 엔더 드래곤은 지금 바로 잡으러 가지는 않을 거예요. 여기에 좀 편하게 오기 위해서 톰하고 엔드라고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엔드라고 치면은 이쪽으로 날라올 수 있게 되겠죠. 좋아요. 그리고 여기는 또 어디랑 연결이 막 되어 있나 보군요. 어, 던전이랑 연결이 되어 있나요? <laughs> 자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엔더 드래곤은 조금 더 이제 장비를 갖추고 좀 잡으러 오도록 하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좀 진행을 하도록 하죠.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슬라임 청크 좀 보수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지금 깔아놓은 걸로는 약간 보수가 좀 안 된 것 같아서 요거는 제가 흙을 좀 더 캐와가지고 아, 좀 더 보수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. 뭐 더 안 되면 어쩔 수가 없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룰을 업그레이드를 좀 해가지고 다이아몬드 티어까지 좀 업그레이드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삼천이백 개의 아이템까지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. 요것도 이제 다 그 흙을 더 캐오기 위한 수단으로 제작을 좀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엔더 쪽 광물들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 가지고요. 엔더에 갈 수 있도록 엔더 포탈까지 이렇게 좀 찾아놓은 상태예요. 요거는 제가 장비를 조금 더 갖춰 입은 다음에 엔더 드래곤을 좀 잡으러 갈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그럼 안녕.